정용진 신세계그룹 부회장의 야심작으로 꼽히는 통합형 가전매장 일렉트로마트가 내일 판교 알파돔에서 문을 엽니다. 일렉트로마트는 기존 마트와 달리 남성들이 좋아하는 가전기기 등이 총집합돼 있어 남자들의 놀이터라는 애칭까지 붙었는데요. 정 부회장이 추진하는 성장 동력 중 하나인 일렉트로마트가 성공적으로 안착할지 주목됩니다. 한지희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이마트가 정용진 부회장이 역점을 두고 있는 디지털 테마파크 일렉트로마트를 공개했습니다. 판교 테크노밸리 알파리움 타워에 있는 판교점은 숍인숍 형태였던 기존 매장과 달리 첫 독립 매장으로 꾸몄습니다. 특히 여행용 캐리어로 나만의 오디오를 만들 수 있는 코너와 캠핑용품을 살 수 있는 밀리터리 코너, 드론 RC카 등 가전제품 코너 등이 시선을 잡아끕니다. 자, 매장 한켠에 마련된 서킷에서는 남자들의 로망으로 불리는 RC카를 직접 운전해 볼 수 있습니다. 200여 종의 수입 맥주가 전시된 지하 1층 주류 코너는 전문 바를 연상시킵니다. 또 미용에 관심이 많은 그루밍족을 위해 뷰티 상품을 대폭 추가했고 한켠에는 바버샵도 마련했습니다. 이마트는 올해 일렉트로마트를 가전 전문 매장으로 입지를 키우고 매출 2천억 원을 달성하겠다는 목표입니다.
향후에 지속 가능한 새로운 MD를 지속적으로 선보이고 가전 매장이긴 하지만 좀 더 재밌고 좀 즐겁게 체험할 수 있는 공간에 집중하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이마트는 이번 판교점에 이어 하남 스타필드 등 신규 출점과 기존 매장 재단장을 통해 올해 안에 매장 수를 10개까지 늘릴 계획입니다. 서울경제TV 한지희입니다.